처음엔 뇌를 시작으로 해서 뭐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가 신경계의 어떤 기본 단위인 뉴런, 그 다음에 그 신경 전달 물질, 그렇게 해서 지난 시간에 이 어떤 그 신경계는 이런 어떤 통합, 그 다음에 이런 신경 정보를 처리하는 그런 어떤 기관이고, 그 다음에 그게 왜 어떤 성인이 되었을 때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에는 더 이상 세포가 분열하지 않는 그런 어떤 방법을 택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이유도 한번 생각해 보고, 그 다음에 최신에는 이런 MRI 영상을 가지고서 신경계의 어떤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연구가 이루어지는지도 살짝 맛보기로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런 기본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그 신경계의 구성과 그 다음에 각 부분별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생각합니다. <laughs> 너무 방대하네요. 그러고 보니까 이제 신경계의 구분에서 중추신경계, 말초신경계가 나옵니다. 이걸 또 어떻게 또 풀어나가야 될지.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제 끝이 날지 모르겠습니다. 이 헬스 토픽의 어떤 그 주제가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기본적인 이제 정보들 바탕으로 해서 이런 신경계 이 시스템이 갖추어지게 되고요. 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 신경계의 시스템은 입력, 통합, 출력이라고 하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어떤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몸의 기능 각 부분을 조절을 하는 그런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 신경과 또 비슷한 게 호르몬 체계가 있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거와 비슷하게 이런 신경계도 우리 몸의 어떤 기능을 조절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신경계, 이 신경 시스템은 편의상 두 부분으로 이제 나누게 되거든요. 그래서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서 이제 편의상 이렇게 나누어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뭔가 이렇게 구분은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또 이런 의학적으로 이렇게 나누고 그 다음에 분류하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학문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중추신경계, 말초신경계가 하는 역할 자체도 분명히 차이는 있고요. 자, 먼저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를 중추신경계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주로 중앙처리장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단순히 자극을 전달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입력과 출력 이 부분이 아니라 이제 통합, 정보를 통합하고 그 다음에 명령, command, 명령을 하는 그런 중앙 처리 장치 역할을 하는 게 이런 뇌와 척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여기에서 뻗어나오는 신경들, 이러한 신경들을 이제 말초신경계, 말초신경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뇌에서 이제 나오는 신경을 뇌신경, 척수에서 나오는 신경을 척수신경, 그 외에도 다양한 그런 말초신경들이 분포를 하고 있고요. 이러한 신경들이 근육이나 각 장기에 연결이 되어 가지고 중추신경계로부터 각 장기까지 어떤 전기적인 신호, 입력 출력을 하는 그런 전기적인 신호를 전달하는 하나의 통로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주로 통로 역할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정보를 통합하고 처리하고, 그 다음에 명령을 하는 그러한 곳은 중추신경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과 말초신경계로 나누게 될 거고요. 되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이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를 조금 더 어떻게 또 세분해서 나뉘고, 또 중추신경계는 또 어떤 것들이 있고 말초신경계는 어떤 것들이 있고, 이렇게 한번 또 한번 시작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몸은 이렇게 알면 알수록 또 해야 될 것들이 많은 그런 어떤 아주 재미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라이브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